기사님, 반갑습니다. 깜짝 놀랐네요. 우리 이찬원님 좋아하신다고요?
예.
아이고, 반갑습니다. 뭐, 어떤 경로로 좋아하시게 되셨어요?
미스터 트롯 방송하는 거 보면서 목소리가 다른 트롯 가수들보다 좀 특이하고, 이게 참 구수한 그런 예, 느낌이 좋았어요.
네. 그렇죠.
예.
그 이찬원님 노래 중에 뭐 어떤 좋아하시는 거 뭐 하나 아시는 노래 있으실까요?
제가 제목을 모르네요.
아, 아쉽네요.
예.
바로 나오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.
그러니까.
아, 우리 또 우리 이찬원님의 또 노래를 또 이렇게 뭐 진또배기라든가 뭐 하나 이렇게 탁 해주셨으면 진짜 더 좋으셨을 텐데.
<laughs> 예. 그러니까, 예.
아, 아쉽다. 좀 아쉽네요.
그건 아쉽네요.
네네네. 우리 이찬원님은 뭐 이제 저기 저번 주에 대구, 광주, 이제 서울, 이제 청주, 이제 수원, 부산에서 이제 전국 콘서트 이제 하거든요.
예. 음, 어,
네네. 다른 이제 탑6하고 지금 하는데 우리 이찬원님 인기가 이제 날로 날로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. 네, 실력이 워낙 또 좋으시니까.
예.
또 기사님도 반갑네요. 또 우리 이찬원님 또 얘기를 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.
직접 인터뷰, 같이 통화했으면 더 좋을 건데.
진짜로요?
예.
아유, 그럼 겁나 좋죠. 아유, 그럼요. 그런 영광이. 저도 얘기 못 해봤어요, 진짜.
<laughs>
<laughs> 네네. 아유.
감사합니다.
네, 아무튼 감사합니다, 기사님.
이렇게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네.
네, 안전 운행 부탁드립니다. 네.